과학적인 축정으로부터 과학적인 알맹이를 분리해내는 이런 작업들이 우리한테 남아있는 게 아닌가
국수를 넣습니다.
핵심이요.
생각이 예.
예.
그런 의미에서는 과학적인 사고가 오히려 더 있는 그런 셈이죠.
후추도 다 넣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과학이란 알곡을 비과학이란 축정에서 걸러내는 과정이다. 그런 표현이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인상 깊어요.
자, 짧은 시간 어렵지 않게 정보를 얻기보다는 과학적인 사고로 오랜 시간 끊임없이 시간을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까지 과학돋보기 아주대학교 약대 김홍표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농도를 낮추는데 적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환경부는 내년부터 들레나무를 대량 생산해서 일반인 보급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사이언스.
여러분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
상담 완료 시 스마트 약탕기 증정, 과일, 허브차, 건강차, 달임 모두 오케이.
그 친구 요즘 통 얼굴을 못 보네. 많이 힘든가 봐. 아니, 괜찮아졌다며. 치료비가 한두 푼이어야지. 여러분의 행복 지킴이 김태진입니다.
고기도 부드러워요.
생존율도 높아진 암, 이길 수 있으니까 암보험만큼은 철저하게 준비하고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속이 별로 안 좋았는데 속이 확 풀리는 느낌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이 진단비와 수술비가 얼마까지 보장.
총평을 하겠습니다. 총평은 진짜 맛있습니다. 예, 고기가 엄청 얇게 썰어서 그런지 고기도 부드럽고 다대기를 안에 넣어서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굳이 다대기를 간에 맞춰서 넣지 않아도 됩니다. 진짜 국물 쫀득쫀득합니다. 찐득찐득해서 손에 묻으면 물티슈로 안 닦으면 안 됩니다. 네, 진짜 고기는 남겨도 국물은 남기지 말라는 이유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강추합니다. 강추. 7,000원이 아깝지 않습니다.